네, 안녕하세요. 홍인규 골프티비가 드디어 구독자 만 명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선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우리 카카오 프렌즈 친구들과 자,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 아, 정말 시작한 지 이제 한 어, 사 개월 정도 좀 넘었는데 벌써 첫 돌을 맞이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고민하고 열심히 생각해서 만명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우! 예! 자, 구독자 이벤트는 뭐냐면요. 칠월 십사일 날 판교 카카오 골프로 오시면요. 저와 함께 십팔 홀 동안 홀당 구독자와 매치를 통해서 저를 이기면 큰 선물을, 저한테 지면 짜잘한 선물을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물 한번 보러 가시죠. 저랑 구독자와 이제 홀당 매치를 할 건데요. 저한테 졌다, 트리플, 뭐 양파 이런 거 했다 그러면 뭐 얼음주머니 이런 거 받으셔갖고 열심 시키시고요. 그리고 보기 정도 했다. 저희 꽝 없습니다. 선물 다 드릴게요. 보기 정도 했다. 같이 쳤는데 그러면 네, 뭐 이런 볼이나 네, 어, 뚜껑이 날아가셨으니까 예, 대가리 날아가는 라이온 마커 귀엽죠? 네, 요런 거 드릴 수도 있고요. 파 정도 했다. 홍인규랑 치는데 떨지 않고 파했다. 그러면 아, 우리 예쁜 피치 드라이버 커버나 네, 뭐 라이언 드라이버 커버나 예쁜 거 많으니까요. 이 중에서 하나 골라가시고, 버디를 했다. 홍인규랑 일 대일 매치에서 버디를 했다. 저를 이겼다 하시면 네, 여기 카카오 프렌즈 골프 상품 중에 아무거나 아무거나 캐디백 빼고, 캐디백 비싸니까 캐디백 빼고 아무거나 네, 집어갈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글을 하면 제가 캐디백도, 캐디백 너무 이쁘거든요. 네, 자, 너무 이쁘죠? 우리 이글 하시거나 뭐 알바트로스, 뭐 홀인원 이런 거 하시면 네, 카카오 프렌즈 엄지척 골프 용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열심히 준비 많이 했죠? 네, 그러니까 칠월 십사일 판교 카카오 골프로 오시면 두 시경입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신청자분들 웬만하면 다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큰 공간을 빌렸습니다. 공간으로 한번 가시죠. 네. 자, 제가 이 넓은 공간을 빌렸습니다. 카카오 골프 브이엑스. 우와, 한번 돌아와 주세요. 자, 이 방은 너무 커가지고 한 삼십 명 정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홍인규 골프 만 명 구독자 이벤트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고 참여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홍인규 얼마나 나갈까요? 어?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선물 받아갈 수 있어요. 홍인규 잘 못 치죠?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요 정도입니다. 네, 드라이버 짤순이 짤순이 이백십사, 육 미터 쳤는데 여러분 많이 보셨잖아요. 저 맨날 지는 거. 여러분들 이길 수 있습니다. 저한테 이기시면 선물 큰 거, 지면 어, 쬐끄만한 거, 꽝은 없습니다. 네, 작은 거지만 선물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어, 칠월 십사일 어, 두 시에 판교 카카오 골프 브이엑스로 오시면 저와 함께 재미난 네, 구독자 이벤트도 하고 골프도 치고 어, 제 사인도 제가 해드릴게요. 제 사인 싫으면 제가 다른 연예인 사인도 할 줄 알거든요. 그러니까 꼭 많이 많이 와주시고 어, 저를 만나주세요. 혹시라도 한 두세 명만 오더라도 하긴 할 거예요. 불안하네요. 제가 어, 그 주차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넓은 주차장도 준비했습니다. 제가 여기로 온, 온 이유가 여러분들 지방에서도 오는데 주차장 좁으면 힘들잖아요. 골프백 들고 오는데 주차장도 넓게 준비했습니다. 편하게 되세요. 네, 편하게. 제가 발렛도 해드려요. 하지만 삼천 원입니다. 연예인 발레. 아, 홍인규 골프티비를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어, 열심히 더 하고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 멋진 연기자, 더 멋진 배우, 더 멋진 방송인들이 많이 많이 출연하실 겁니다. 김국진 선배님이 나올 때까지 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만명 축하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칠월 십사일 날 두 시에 판교에서 만나요. 꼭 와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한 명이라도 오면 할 거예요. 여러분 꼭 와주세요.